너희 아버지 뭐 하시노?
아, 아빠 찬스.
아, 자, 이제 아빠 찬스 의혹인데요.
네.
네.
여기에 이제 해당되는 사람이 무려 네 명이나 있습니다.
아.
자, 정호영, 박보균, 자, 이상민,
정호영, 박보균, 이상민.
민.
김인철, 이렇게 아빠 찬스 있는데요.
네.
가장 핫한 사람이 지금 정호영 보건복지부 장관
네.
주인공이에요.
뭐 계속 보도
후보자잖아요.
네.
나오더라고요.
일단은 아들이 경북대 의대에 편입해서 특혜 의혹을 받고 있는데 이때가 정호영 후보자가 경북대 의대 진료처장을 맡고 있을 때다.
예. 음.
그리고 거기에서 봉사활동까지 했습니다. 아들, 딸이 봉사활동도 했는데 하루에 네 시간만 원래 기재를 할 수가 있는데 여덟 시간을 또 해가지고 그것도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네. 네.
또 정 후보자의 아들이 의대 편입 전인, 전인 이천십육 년에 경북대 교수 석 박사와 함께 전자공학회 논문 두 편에 학부생으로는 유일하게 이름을 올렸다.
네.
음.
네.
그래서 이것도 아빠가 또 같이 한 건 아니냐, 그러니까 도와준 거 아니냐.
네.
왜냐하면은 같이 논문을 썼던 음. 교수예요. 또 과거에 알아보니까.
네. 앞서서 이제 딸은 진료처장일 때 아들은 병원장인 시절에 그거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 논문 같은 경우에도 아이디어는 또 중국인 유학생이 냈는데 그 중국인 유학생은 이름도 못 올렸다, 이 논문에.
네.
뭐 이런 의혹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정 후보자가 자녀들한테 스펙 쌓기를 위해서 일종의 편의를 자신의 직위를 이용해서 제공한 것 아니냐, 이런 이제 의혹들이 있는 거죠.
음.
또 아파 찬스가 있었다라는 의혹은 블라인드로 이뤄졌다라는 이 이제 이 평가,
네. 네.
음.
평가에 대해서 좀 의혹이 증폭되고 있는데 면접
면접이나 구술평가 볼 때.
네.
네.
구술평가 이런 것들이 당락을 갈랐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아들은 편입을 두 번을 쳤는데 첫 번째는 떨어졌고 두 번째는
그렇죠.
예.
붙었는데 첫 번째하고 두 번째하고 서류가 똑같습니다.
음.
같은 스펙.
그리고 같은 스펙이면은 당락을 가른 거는 구술 면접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음. 그런데 당시 정 후보자는 이거는 아무도 몰랐다. 누가 들어오는지를 이렇게 음.
음.
얘기를 했고 천문학적 가-, 어, 확률로 만날 음. 가능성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근데 당시 어, 심사위원이 누군지 수험생은 충분히 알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이 지역 인재 특별 전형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음.
이게 그런데 이 제도 설계가 어떻게 됐냐면 대구시 요청으로 경쟁이 치열한 을지대 편입 전형에 십팔 일 만에 초고속으로 신설이 됐어요, 이게.
음.
그런
음.
아.
다음에 이 아들이 들어온 건데 심지어는 그게 어떻게 됐냐면은 이, 이 학칙에 보면은 삼십 퍼센트로 뽑기로 돼 있었거든요.
예.
지역 할당이.
근데 예, 지역 할당이.
네.
그런데 정호영 후보자 아들 들어갈 때는 오십 퍼센트를 뽑았어요.
네.
어.
그러니까 왜 그때만 부쩍 늘렸느냐, 뭐 이런 의혹도 있어요.
예.
거기에 뭐 아빠의 힘이 좀 들어간 거 아니겠느냐 이런 의혹인 거죠.
의혹인 거죠. 이게 불법은 아직 확인이 안
네. 네, 네.
네.
됐지만은 그런 의혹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정호영 후보자가 아들 병역 의혹과 관련해서 뭐 재검을 받는다고 했는데 뭐 결과 나온 게 있습니까?
그게 어떤 의혹이냐면은 처음에는 현역이었는데 이천십오 년에 다시 경북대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니까 사 급이 나와서 공익근무요원으로 갔잖아요.
예. 네.
그래서 병역 의혹 아니냐, 경북대 의대 참 그것도 병원.
어, 예.
네.
그래서 오늘 아들이 세브란스 병원에서 재검사 결과를 공개를 했는데 마찬가지로 사 급이 나왔다고 합니다.
음.
네.
그래도 의혹이 완전, 완전히 해소되진 않으니까 그러면 이천십오 년 것도 부분적으로 공개하겠다 이렇게 지금 밝힌
음.
음.
아, 이천십오 년에 뭐 엠알아이나 씨티 같은 거.
상태예요.
예.
아, 그거 제공 안 하기로 했었는데 이제 또 하기로 했나 보군요.
예, 예. 뭐 이제 근데 조건을 걸기는 했는데 어쨌든 부분적으로 공개를 하겠다고 합니다.
네. 근데 지금 정호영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점 부끄러움이 없다. 아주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근데 여론은 썩 좋지가 않죠.
여론도 안 좋고요. 일단 당내에서도 강하게 조금 얘기를 하고
네.
음.
있어요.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무조건 감싸게 하지 않겠다. 그리고 하태경 의원은 조국 수호하다가 민주당 망했다.
음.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자진 사퇴를 요구하고 있고 지금 윤석열 당선인한테 연락이 많이 간답니다.
음.
하차시켜야 된다.
음.
자진 사퇴시켜야 된다.
아, 당 쪽에서?
예, 당 쪽에서.
어, 내부에서도 그렇군요.
아.
내부에서도 지방선거를 앞두고 조금 우려하는 목소리가 매우
어.
아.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자, 그럼 정호영 후보자 이어서 이제 김인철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아빠 찬스 의혹도 좀 살펴보죠. 어떤 것들이 나왔습니까?
예. 김인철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외대 총장도 했었잖아요.
네.
그런데 김 후보자가 한국 풀브라이트 동문회장을 재임을 할 때 딸이 장학생, 풀브라이트 장학생으로 선정이 됐는데 일억 원을 받았습니다.
어. 어.
아.
그러니까 이게 풀브라이트 장학생은 유학을 가보신 분들은 알 텐데 이건 일종의 국가가 보증해 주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예, 그런, 예, 그런 느낌이에요.
국가장학금 느낌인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받으면은 일단은 웬만하면은 넣는 그, 그 미국의 대학원에 붙는 그런
어.
네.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풀브라이트 장학금을 받는 거는 굉장히 큰 혜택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예.
그래서 김 후보자는 당시에 이 장학금 심사는 미 대사관이 주도했다 이렇게 해명을 했거든요.
음.
네.
근데 사실은 확인해 보니까 풀브라이트 동문 교수 그리고 장학금을 관장하는 한미교육위원단 직원도 참여를 해왔다.
음. 어.
그러니까 거짓 해명까지 지금 나온 상황이에요.
음. 음.
네, 이게 워낙 혜택이 좋다 보니까 경쟁이 치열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엄청 치열합니다.
그래서 한 번 되기도 어려운데 이 년에 걸쳐 됐으니까
음.
음,
요거는 이제 보는 사람들이 조금 불편한 측면이 있는 거죠.
음.
그렇죠.
네, 아빠 찬스.
예.
그럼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후보자 어떤 내용입니까?
일단 이상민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강남 팔학군의 이제 자녀를 위장 뭐 전임을 한
위장전입.
위장전입? 예.
것은 이제 사과를 했어요.
네. 네.
그런데 또 하나가 이제
위장전입 빨리 지나가네요.
예, 요즘은 위장 전입은 의혹도 아닙니다.
네. <laughs> 아, 그래요.
좀
아, 너무
네.
굉장히 저는
많아서. 예.
네. 아, 바로 쑥 지나가네요.
불만인데 의혹도 아니에요. 예, 예.
예.
근데 후보자의 딸이 고등학생 때 아버지가 다니던 법무법인에서 인턴으로 일을 했어요.
네.
아빠 찬스 논란이죠.
어. 네.
음.
그러니까 이게 근데 딸이 뉴욕대에 진학을 했는데 여기 학업계획서의 과거 경험, 그러면 이것도 쓸 거 아닙니까?
어. 네.
고등학생이 인턴하는 거 흔치 않거든요.
네.
그렇죠.
이를테면 조국 장관 후보자의 그 아들, 딸도 그 인턴을 했는데 그게 허위여서 야, 나중에 문제도 냈잖아요.
그 법적으로까지 다 간 거
그럼 그러면
예.
아니겠습니까?
실제 일을 했느냐?
네.
수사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여론까지 지금 나오고
네.
예.
있는 거예요.
네.
또 하나는 이제 박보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자녀가, 차녀가
네.
음.
둘째 딸이 대기업에 다니는데 사 년 사이에 연봉이 두 배가 올랐습니다.
뭐 일 잘하면 연봉 올릴 수도 있잖아요.
대기업에서 사 년 사이에 두 배, 지금, 지금 몇 년 근무하셨는데 두 배 오르셨나요, 지금?
어. 두 배는커녕.
아, 예.
<laughs> 네.
고현종 씨는 계속 깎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한 오 퍼센트 정도 오르거든요.
네. 음, 통상적으로.
아.
어떻게 올랐냐? 그럼, 예, 예.
아, 일 잘해서 뭐 성과급을 받은 게 아니라 연봉 자체가 예.
그러면은 이거는 대기업에서 혹시 특별 관리한 거 아니냐, 브이아이피를.
어.
아.
이런 의혹이 있는데 박보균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개인급여는 신상 정보인데 이게 어떻게 유출이 됐느냐, 이거는 불법이다, 좀 문제가 있다,
음.
어.
이렇게 좀 강하게 불만을 표시한 상황입니다.
네.
엄마 찬스 의혹을 볼 건데 이제 엄마 찬스라고 하면 엄마인 후보자가 자녀에게 어떤 뭐 혜택을 줬다 이런 겁니까?
여성 후보자는 세 명밖에 없는 걸로 아는데.
예.
예, 그게 아니라 이제 후보자가 모친의 덕을 봤다라는 건데, 이제
아, 그래요?
아, 후보자 본인이
예, 엄마 찬스, 여기에는 지금 한동훈 그리고 이영 그 두 장관 후보자가 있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이상민 후보자도 또 여기에 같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교집합이
아, 교집합이군요.
아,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일단 이상민 후보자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이상민 후보자는 모친이 거주하는 아파트에 본인이 근저당권을 설정을 해서 한마디로 이 아파트의 일부는 지분은 내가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빚을 한마디로 졌으니까 내가 여기에 설정해 놓는 건데
네.
엄마한테 돈 빌려줬다?
그런 거죠.
네.
네.
근데 이천십팔 년 당시에 설정을 했는데 당시 아파트가 이억 원이었거든요. 근데 근저당을 일억 팔천만 원을 했습니다.
예. 어, 그럼 이천만 원만 남네요.
예, 이천만 원만 남고 사실상 그냥 이억 원을 다 근저당을 했다. 근데 근저당이 설정되면은 이게 기본적으로 채무액을 빼고 이게 아파트 값의 기준으로 상속세나 양도세가
네.
아.
나와요. 그러니까 상속세나 양도세가 대폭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금액에서 근저당 금액 뺀 나머지에 대해 분만 상속세가, 어, 상속세나 증여세가 부담이 된다.
아.
그런 얘기네요.
예. 그러니까 모친이 거주하는 아파트에 본인이 근저당을 설정하는 게 이게 이례적인 거죠.
어.
그러니까.
음.
그래서 이거를 세금을 절약하려고 편법을 쓴 거 아니냐.
아.
아.
그런데 이 후보자는 세금 회피나 절감 의도는 전혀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네.
한동훈 후보자도 비슷합니다. 약간 뭐 비슷한데 한동훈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집을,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A라는 사람이 집을 샀는데 한 달 만에 한동훈 후보자한테 팔았어요.
네. 예.
근데 A라는 사람이 집을 살 때 한 후보자 모친에게서 돈을 빌렸다고 합니다.
네.
이 사람이 빈 돈을 빌려서 이거를 한동훈한테 판 거예요.
그러면 그 집도 이제 어머니, 그 한동훈 후보자 어머니가 근저당을 설정했겠네요.
근저당을 설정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동일한 방식으로 세금을 줄이려고 한 거 아니냐.
예. 어.
그리고 근저당이 몇 대, 네 달 만에 해제가 됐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이것도 동일한 방식으로 한 거 아니냐.
네.
그러면 이영 후보자는 어떤 겁니까?
이영 후보자는 모친 명의의 집에서 모친과 함께 사는데 집 일부에 대해 전세 계약을 또 맺었어요. 집 자기가 사는 모친과 사는 집에 전세 계약을 맺고, 예.
엄마랑 같이 사는데, 어.
그리고 보증금으로 모친에게 건넨 사억 원을 줬는데 이게 또 증여세로 회피한 거 아니냐.
아, 부모한테 돈을 주면서 예.
예, 예, 예. 그런 의혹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 후보자 모친이 전 세입자에게 돌려줄 보증금 마련을 위해 전세 계약을 음. 이렇게 맺었다. 이 후보자와 이렇게 맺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글쎄요.
사실 부모 자식까지 같이 살면서 그 안에 전세권을 설정하기는 되게 이례적인 일 같은데요.
이례적이기는 한데 그렇다고 돈을 한 푼도 안 주는 것도 또 문제가 되기는 합니다.
나머지 찬스는 또 무엇입니까?
셀프 찬스.
셀프 찬스라 하면은 본인의 권위를 이용해서 본인한테 혜택을 줍니까?
예. 그렇죠.
오.
여기에는 이제 원희룡 그리고 여기 또 김인철 요 두 사람이 또 공 같이
아.
음.
셀프 찬스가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네.
먼저 김인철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한국외대 총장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사외이사 겸직을 교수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총장한테 허가를 받아야 돼요. 음. 근데 본인이 대기업의 사외이사를 하면서 본인이 셀프로 어, 내가 허가해줄게 땅땅 도장 찍고
음.
아.
본인이 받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일억 원이 넘게 받았습니다. 보수를.
어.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김, 이제 김인철 후보자는 이사장 허가도 받았고 학생들에게 사회 진출을 넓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대외사업부 차원에서 사외이사직을 맡, 맡았다.
네. 음.
한마디로 대기업에 내가 사외이사에 있으면은 그 기업에 우리 학생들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음. 아, 취업, 취업시켜주게.
음.
뭐 예를 들면은 뭐 그런 식으로 조금 이제 했다라는 건데 누가 봐도 이해가 안 가죠.
예. 음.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는 대장동 일타 강사로 좀 이름을 날렸는데 부동산 개발과 관련한 또 의혹이 일었어요.
음, 그렇죠. 이제 제주지사 있을 때였는데 후보자의 배우자 명의로 단독주택이 있었어요.
예.
이 부지 일대가 자연녹지에서 자연 취락지구로 용도 변경이 돼요.
어.
그러면은 용적률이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 땅값이 올라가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예.
그래서 이거는 셀프 용도 변경 아니냐, 땅값을 올리기 위해서 이런 의혹이 있는 거고요.
음.
또 하나는 오등봉 개발사업 민간 특혜 의혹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이천십육 년에 오등봉 공원 사업 추진 여부를 결정을 했는데 이게 적합하지 않다라고는 이런 결론이 났는데 제주시에서.
아, 제주시에서는 예.
근데 원희룡 지사가 취임한 다음에 일 년 만에 확 속도가 납니다.
어.
네, 지침을 변경해가지고.
예, 그런데 당시에 회의록에 있었는데 원 후보자가 빨리빨리 심의 한 번에 통과하게 해라 이런 말을 했다라는 게 있어요.
어.
그래서 당시에는 민간 단체들이 이거에 너무 특정 업체한테 몰아주게 하는 거 아니냐. 이게 약간 대장동하고 상당히 비슷한 거예요.
네. 약간 데자뷰 같네요.
예, 예. 그래서 민간 사업자에게 심지어는 수익을 보장해주는 식으로 이게 설, 설계가
네.
음.
됐다. 이런 의혹이 있는 거죠.
원희룡 후보자의 입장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오등봉 공원 사업에 대해서는 전국의 칠십육 개 사업이 민간 공원에서 특례 사업으로 진행이 됐는데 그중에서 하나였다. 제주도만 있었던 건 아니었다라는 거고 개발 사업자에게도 과도한 이익을 준 게 아니라 민간 수익률을 팔 점 구 퍼센트로 제한을 했는데 도시개발법에 한 십 퍼센트로 제한돼 있으니까 그게 과도한 건 아니다.
네.
음.
그리고 그 제주집의 셀프 용도 변경 아까 제가 앞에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거는 다른 지역 주민들이 거기를 계속 바꿔달라, 바꿔달라 하니까 같이 바꿨는데 해필 거기에 자기 이제 부인의 집이 있었다.
음. 음. 어.
이런 뭐 해명을 했습니다.
Stay heavy and rolling.